어, 우리 일칸토 멤버로는 멘트를 같이 하는 건 아무래도 최초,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한번 우리 정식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저희가 공식 이름이 있었나?
아니 죄송한데 제가 꿈을 꾸는 건가요?
대자보.
대자보인가요?
대자보.
어, 어제랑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센스 있게 좀 바꿔보세요.
선생님. 여보세요.
아니, 그래도 저희가 호흡이 너무 잘 맞으니까 또 아주 기가 막히잖아요.
그렇죠.
환상의 하모니.
아직도 대자보인가요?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할수록 이제 완벽도가 좀 높- 높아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래요?
그렇지 않니?
근데 이게 우리끼리 대답할 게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대답해 주세요.
어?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이거 계속 불러도 되겠죠? 된다고 하십니다.
아, 좋다. 어쨌든 저희의 호흡을 한번 믿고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인사드려볼까요? 준비됐어요?
공식 이름으로?
아, 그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름으로.
공식 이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준비됐어.
알겠어요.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일칸토 팀입니다.
우리는 일칸토팀입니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일칸토.
이거 봐. 오, 우리 따라 우리 이걸 했어.
그래서 이겼다고.
팀워크네. 이게 팀워크네.
어.
이것도 팀워크 나오네. 어, 소름 돋았어. 우리 이등 했잖아. 맞아.
아,
아, 나 이거 소름 돋았어. 이런 즉흥 애드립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한번 하라고 하는 거예요.
좋다, 좋다.
이런 즉흥 애드립.
좋네요.
넘어가세요. 네.
아,
네. 그래도 좀 비교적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어, 잘 맞았고.
어제와 엊그제에 비해서.
근데 사실 저는 어제가 더 잘 맞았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또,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또 노래 할 거거든요. 이제.
또 해요?
네, 저 노래 한 번 더 할 거예요.
아,
이번에는 불어 할 거예요. 불어, 불어.
어.
아니, 좀 이따 토크박스를 열려고 그랬는데.
네, 좀 더 우리 일칸토 팀을 더 많이 보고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싶어서.
아,
어저께 그 이제 다른 비하인드 푸신다고 해서 분명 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맞아요.
다른 거
그러면
예, 예.
맞아요. 하나 뭐 뭐 있나요?
비하인드 봤으면은
혹시?
네.
네.
저는 어제 비하인드를 말했거든요.
네, 저도 얘기했으니까 도- 동규 아니면 승원이가 뭐 일칸토 할 때 좀
말씀드렸거든요. 어, 그럼 이제 동규 형, 동규 형. 네. 네.
아, 나는 근데 이제 우리가 뽑혔잖아, 이렇게 네 명이.
네, 맞아요.
네. 정말 앞이 깜깜했어. 왜냐면 니네들 M, 엠지 세대의 노래를 한 개도 몰랐거든. 그래서 선곡을 하고 있는데 저는 막, 아, 어, 뭐, 이선희, 막, 어,
아, 맞아요, 형. 맞아, 맞아, 형.
형, 근데 그런 이야기, 아, 막, 이것이
저 기억났어요.
다 팔십 년대 노래밖에 몰라가지고.
오.
계속 팔십 년대 노래 추천해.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저희도 막, 모르겠는데요.
아니에요. 죄송한데 저희 엄마는 알 것 같습니다.
옥타브 돼? 옥타브 돼? 맨날 형이 뭐냐 카운터 테너는 아무래도 옥타브 올려서 부르니까 맨날 형이 뭐냐 너 이거 되니?
맞아, 이거 이거 이거.
옥타브 돼? 아, 아, 옥타브 돼?
아, 계속 저한테 삼 옥타브 막 D, E, F를
되니 되니? 너니 되니? 저 안 돼요, 선생님.
야, 야, 그건 아니지. 내 목소리 그렇진 않잖아. 왜 그러니?
어른이 돼버렸네.
아니, 뭐만 하면 승원이랑 저한테
거의 카운터 테너 역할을 시키셔가지고 저희 안 됩니다, 선생님.
잘못하면 네 명의 카운터 테너가 될 뻔했어요.
그래도 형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저희가 좋은
그렇죠. 많이 받았죠.
이렇게까지.
무대를 쓸 수 있지 않나요?
네.
그래, 한번 세배 한번 해봐.
자, 이제 다음 무대로 여러분들이 방송 때 많이 사랑해주신 두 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설날 때 찾아뵙겠습니다.
아, 오케이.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시작해주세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